안녕하세요. 커피 큐레이터입니다. 저는 디플루이드 코리아의 ambassador로 활동하며 매장에서 매일 커피 품질을 체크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디플루이드 R2 Extract 사용 시 자주 하는 오해와 해결 방법을 정리해보겠습니다. 온도 변화에 따라 TDS 값이 달라진다? 맞습니다. R2 Extract는 빛의 굴절률 변화를 이용해 농도를 측정합니다. 온도가 변하면 굴절률도 변하기 때문에 같은 커피라도 TDS 값이 다르게 나올 수 있어요. 해결 방법. 소량의 커피만 올려서 빠르게 온도를 낮추고 측정하면 더 정확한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. syringe 필터를 꼭 사용해야 할까? 일반적인 매장 운영에서는 필터 없이도 충분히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연구 목적이라면 syringe 필터를 사용하면 좋지만 매장에서는 필터 없이 측정해도 오차 범위가 크지 않습니다. 덮개 없이도 정확한 측정이 가능할까? R2 Extract는 면 센서를 사용해 외부 빛 간섭을 최소화한 설계입니다. 일반 굴절계는 덮개가 필요하지만 R2 Extract는 덮개 없이도 안정적인 값을 제공합니다. 적절한 TDS 값은? 브루잉 커피 1.2에서 1.5%, espresso 8에서 12%. 이 범위를 벗어나면 과소 또는 과다 추출을 의심해봐야 합니다. 고객 만족과 커피 농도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한다. 소비자들은 향미보다 자신에게 익숙한 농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브랜드와 상권에 맞춘 적절한 농도 조절이 필수적입니다. 디플루이드 R2 Extract를 활용하면 커피 한 잔의 품질을 데이터 기반으로 완벽하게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. 커피 품질 관리, 이제는 감이 아니라 데이터로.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다면 더보기란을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로 커피 품질 관리에 대한 의견을 나눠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